대한항공은 정지석 선수가 일 번 자리 시작입니다. 김규민 선수고요. 가스파리니가 전위 삼 번, 곽승석이 정지석의 대각, 진상헌 한 선수, 백광현 리베로입니다.
네.
원정팀 우리카드는 나경복 선수가 왼쪽 자리 시작인데요. 윤보구 선수, 김정환, 황정민, 박진우, 유광우, 이상홍 리베로인데 우리카드 나경복의 서브로 두 팀의 일 세트가 시작됐습니다. 한 선수 오른쪽에 가스파리니. 자, 그대로 받아 올리는데 자, 바깥쪽이라고 좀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자, 득점되는데요.
네.
곽승석의 서브. 자, 왼쪽 강타 블로킹!
아, 네.
진상헌! 점수는 오 대 삼입니다. 자, 서브 득점 기록되는군요.
인이에요. 네, 인이에요.
자, 마지막에 뚝 떨어지는 플로터 서브였는데 나경복의 공격. 자, 터치아웃 됐습니다.
네.
읽어내고 있습니다.
네.
한 선수의 서브. 나경복을 좀 괴롭히고요. 나경복 스파이크! 다시 한번 막히는군요.
자, 중요한 건 점프를 높게 강하게 해서 정말 그 뒤도 돌아보지 않고 거친 스윙을 해줘야 되는데 너무 지금 조심스러워요.
이렇게 수비를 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네.
정지석인데요. 바깥쪽에 이제 석점으로 점수가 줄었습니다.
자,
한 선수, 자, 왼쪽에 가스파리니 블로킹 득점이에요.
어허.
연속 득점에 우리카드.
네.
오른쪽에 김종환 선수와 지금 윤보구 선수가 버티고 있는데요. 구 대 십일 나경복의 서브 오른쪽 터치아웃 됐습니다. 유광우의 오른손 맞고 그대로 터치아웃 됐습니다. 득점이거든요. 가스파리니 서브 이상욱 오른쪽 강타 터치아웃 됐습니다.
어, 좋아요. 네, 그렇죠. 김정환이 이렇게 때려줘야 돼요.
갖고 있더라고요.
음, 욕심 있는 선수예요.
네.
또 그런 욕심이 있어야지 큽니다.
자, 리시브 됐습니다. 왼쪽 다시 한번 바운드로 살리고 있습니다. 자, 후위는 좀 어렵고요. 길게 밀어준 볼. 한 선수의 선택. 가운데 후위 공격 득점입니다. 뭐 완벽한 조합이죠. 를 앞서고 있습니다.
네.
진상헌의 서브. 후위 공격. 자, 다이빙 뒤로 살리죠. 제자리인데요. 볼을 달리 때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선택.
어우, 잘 때렸어요.
직선 득점.
네.
그 리더가 다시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는 서브 득점!
어, 네.
정지석. 야, 예리하고 아주 날카로웠던 서브였어요.
네. 네.
팀들과의 경기이기 때문에 더 그럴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넘어가는 볼 직접 강타! 윤보구 선수에게 기회가 많이 오는데요.
네. 야,
김규민의 서브. 자, 리시브는 잘 뒀습니다. 오른쪽 블로킹!
아.
김정환이 이렇게 오른쪽에서 막히면은 방법이 없어 보이는데요.
네.
최현규의 서브.
한 선수 오른쪽
아, 네.
득점이에요.
잘 잡았어요.
아, 황경민 아주 예리한데요.
황경민. 네.
자, 그대로 강력하게 구사했던 서브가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두 팀의 일 세트를 보신 대로 이십오 대 십구로 세트 스코어 일 대 영 홈팀 대한항공이 먼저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주 균형감 있는 그런 경기가 나왔는데요. 두 팀의 이 세트는 정지석의 지금 뭔가요?
어허.
지금 위치 반칙인가요?
자, 그렇죠. 포지션 폴트.
김정환 선수의 위치가 좀 잘못됐다고 지금 어, 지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생각이 많다 보니까 결국 넘기지를 못했어요. 유광우 세터 속공 득점! 자, 빨라요. 유광우의 서브. 자, 가운데 쪽으로 자, 곱게 볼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볼이 약간 짧았는데요. 야, 곽승석이 참 기술력이 좋네요.
네.
네, 어떻게 활짝 피울지가 고민인 나경복 선수일 겁니다. 자, 왼쪽 빠르게 이동합니다. 직선! 어, 이런 패턴은 저는 좋아 보이는데요.
네, 괜찮죠.
구 대 칠. 오른쪽으로 가스파리니 성공입니다.
네.
십삼 득점 정도를 기록해주고 있는 나경복 선수. 어, 팀의 공격을 좀 끌고 나가야 되는 책무가 있거든요. 가운데 포위 공격.
네.
자, 빠르게 쏘아주는 시속공이는 이제 가운데로 윤보구 선수 감각적입니다. 자, 오른쪽 일 번 자리 쪽으로 공략을 합니다. 왼쪽. 지금 곽승석과 정지석의 공격이 참 비슷하면서도 다른 공격이에요.
네, 그렇죠.
대한항공이 앞서고 있는데요. 이상훈 리베로. 자, 너무 평이했죠? 받아 올리고 있습니다. 이 단 연결까지 됐습니다. 왼쪽 스파이크! 살리고 있는 정지석. 아, 때리고 보는데 이번에는 넘기지를 못했습니다.
네.
김종환의 서브. 상체가 들리죠? 백광현. 이번 공격이 중요해요.
어, 네.
확실히 좀 부담감이 많았군요. 가스파리니 선수고, 하지만 이 약간 어, 슬로우 스타트 기제를 보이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어우, 서브 에이스.
아, 확실히 또 분위기 뺏어오는데요.
네. 어, 김정환이 공격적으로 좀 부진했지만은 지금 서브로서 또 회복이 될 수도 있겠어요.
네.
정말 좋은 영입이었고요.
자, 타점이 좋았습니다. 나경복의 연결. 아, 지금 호흡이 안 맞았는데요. 다시 한번 언더패스를 올립니다. 가스파리니 밀어내지를 못했습니다. 받아올리는 하승우 강타! 다이빙 디그! 이걸 살려요! 반격하는 우리카드 왼쪽 스파이크! 터치아웃을 만드는군요.
네.
멋진 플레이입니다. 야, 이 세 번의 디그
아주 정말 악착같이 살려낸 볼, 아주 저런 거 칭찬해줘야 됩니다.
한 점 차입니다. 곽승석 쫓아갑니다. 서브 득점!
진상헌. 자, 왼쪽 볼을 달랩니다. 높은 곳에서 본인이 책임져 줍니다.
어.
유광우 후위 공격 안전하게 살립니다. 전달됐습니다.
자, 김정환.
가로막히는군요. 공교롭게도 김종환 선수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김종환 선수가 블로킹을 내줘요.
하하하하. 네. 네.
힘들게 잡았습니다. 왼쪽 강타. 자, 바운드로 살리고 있는 우리카드 앞설 수 있는 찬스. 자, 이걸 곽진석이 살리지를 못했어요.
네.
한효주 양이 이제 올해 일곱 살이 됐다고 하더군요.
네.
자, 가운데 후위 득점에 나경복 선수입니다. 자, 리시브가 좋지 못했습니다. 왼쪽 하이볼.
네.
자, 블로킹 맞고 바깥쪽으로 튕겨나갑니다. 확실히 유광우 선수 쪽으로 이제 공략하고 있는 한 선수였어요.
그렇습니다. 좀 떨어졌죠. 아하.
정지석 득점! 서브 득점으로 세트를 가져오고 있는 대한항공 점보스. 오른쪽에 우리카드 위비. 좋은 서브였는데요. 잘 받쳐올리고 있습니다. 속공 터치아웃 됐습니다. 신동환 선수의 손 맞고 그대로 터치아웃 됐습니다. 가스파리 서브 성공이군요.
아, 네.
가스파의 서브 득점. 자, 이번 시즌 여든세 번째 득점입니다.
됩니다.
내용이 부족한 경기를 했다가는 사실은 앞으로 남아있는 경기에서도 좋은 경기를 에, 만들지 못할 확률이 좀 있어 보이는데요.
그렇죠.
직선, 아, 넘어왔어요. 넘어가는 볼 등으로 봤습니다. 자, 이게 뭡니까? 반대편은 우리카드 속공 빗맞았고, 아, 결국 맞지 않고 나갔어요.
아, 네. 네, 그렇죠.
아, 지금 대한항공의 디그가 상당히 기묘한 디그가 나왔는데요. <laughs> 김규민의 서브, 이상욱이 받습니다. 자, 속공 호흡이 안 맞았는데요. 백토스. 자, 왼쪽으로 지금 페인트를 넣는다는 것이 그대로 바깥쪽 벗어납니다. 우승을 일궜던 이 박기원 감독. 오늘 사실 힘들 수도 있었던 상황인데, 아, 확실히 대한항공 점보스의 이 연승의 기록들, 어, 이번 시즌 칠 연승 아니겠습니까?
네.
이 선수 워낙 뭐 출중한 그런 어, 이번 시즌의 플레이를 하기도 했는데요. 가로막힙니다. 정지석.
그죠. 또 어떻게 본다면은 그것만이 또 전부는 아니거든요.
그렇죠.
결정력이 높은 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 뭐라고 뭐가 어떤 것이 더 장점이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네.
네. 맞습니까? 박진호 선수입니다. 한 선수 속공! 한 선수와 진상헌의 비속공은 믿고 보는 속공이죠.
네.
그만큼 구성 선수들이 에, 자기의 득점을 책임을 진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자, 오픈 상황. 한 선수 다양하게 뿌려주고 있습니다. 쫓아가면서 김종환 선수인데요.
들어갔어요.
직선 깊숙한 득점이에요.
네. 아, 노련하게 잘 때렸습니다.
자, 최용규, 정지석.
어, 마치 정지석이나 박승석에게 볼이 갈 때는 득점 자판기처럼 좀 득점이 나오고 있어요.
네. 어?
정지석 서브! 오른쪽 터치아웃 만들면서 자 끝까지 호락호락하지 않고 있는 우리카드예요.
아하, 네.
한 선수 왼쪽 밀어내지를 못했습니다. 반대편은 대한항공 박승석. 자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줍니다. 가스파!
야, 네.
가스파의 득점으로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V리그 프로배구 정규리그 우승팀은 인천 대한항공 점보스, 역대 통산 세 번째로 정규리그 우승을 차지합니다.